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현금 구매, 뭐 할부 구매, 스마트 할부 구매, 그리고 리스, 렌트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. 어디까지나 다 예시니까 참고용으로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중점적인 것들은 다 할부나 금융상품에 치우쳐져 있고요. 일반 현금 같은 경우는 따로 프로모션으로 들어가는 혜택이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좀 차등을 두게 되는데, 프로모션 같은 경우도 할부로 구매하시거나 금융상품을 사용해 주시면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프로모션이 더 올라갑니다. 지금 보시는 건 이제 현금 견적서인데 다를 게 없죠. 프로모션 들어가고 이제 부대 비용, 뭐 취득세라던가 공채, 그리고 탁송료, 등록 비용, 요거에 대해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최종 구입 가격은 오천오백오십인데 왜 오천구백칠십이 들어가느냐. 취득세를 내잖아요. 차량을 취득하게 되면 나라에 취득세를 내야 하고, 또 나라에서 발행하는 채권을 매입해서 판매를 하시면 저렇게 비용이 발생을 해요. 그리고 탁송료, 평택에서 저희 전시장까지 올라오는 탁송료, 그리고 이제 등록사에 납부할 등록 비용, 요렇게 다 모아져서 최종 구매 가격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. 만약에 인수를 하실 거라면 삼만이 되든 뭐 오만을 타든 일 년에 몇만을 타든 상관이 없어요. 그냥 그대로 인수를 하시면 됩니다. 또 스마트 할부 같은 경우는 오 개월 동안 이십오만 원 지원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십육만 원이라고 봤을 때 다섯 달 동안은 그냥 만 원만 내고 타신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대부분은 이제 정말 빨리 바꾸시는 분 아니면 한 백 분 중에 한 여든 분 정도는 대부분 다 인수를 하세요. 인수를 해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조금 월납입금이 높더라도 총 비용이 저렴한 보증금을 선택하셔라 라고 하시면 대부분 다 수긍을 하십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십만 원씩 삼 개월 리스료 지원이 되고, 삼 시리즈 기준이에요. 주유권 십만 원씩 칠 개월이 제공이 됩니다. 나중에 이걸 인수를 하신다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보증금을 차감한 나머지 한 오백만 원 돈 정도만 납부하시면 인수가 가능하십니다.